정부는 2024년 11월 28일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규제혁신전략회의에서 농림지역 내 일반인의 단독주택 건축을 허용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일반인 단독주택 건축 허용. 현재 농림지역에서는 농어업 종사자만이 농어가주택을 건축할 수 있었으나 앞으로는 일반인도 천이 약 300평 미만의 부지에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게 됩니다. 2. 적용 대상 지역은 보전산지와 농업진흥구역을 제외한 약 502의 농림지역이 해당되며 이는 여의도의 약 172배에 달하는 면적입니다. 3. 시행 시기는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내년 상반기 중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규제 완화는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일반인의 주택 건축을 용이하게 하여 농촌 지역의 인구 유입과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세부적인 허가 절차나 지역별 조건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택 건축을 계획하신다면 해당 지자체 관련 부서에 문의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